북한은 지금까지 총 여섯 번의 핵실험을 감행했었습니다. 앞으로 한 번만 더 하더라도 큰 재앙이 올 것이라는 경고가 나오고 있습니다. 또 한반도 전쟁이 다시 난다면 구체적으로 얼마나 많은 희생을 치러야 할까요?
네, 국제부 연결합니다. 김정환 기자.
네, 국제부입니다.
네, 북한 풍계리에서 또 핵실험하면 그 방사능 분출이 우려된다, 이런 경고가 나왔다면서요.
네, 맞습니다. 지난 구월 이십일이었죠. 베이징을 찾은 북한 지질학자들에게 중국 지질학자들이 이렇게 경고했다는 겁니다. 이때가 아마 육 차 핵실험이 일어난 지 불과 십칠 일 뒤였는데요. 분위기 상당히 험악했을 것 같습니다. 중국 지질학자들 이렇게 얘기했다고 합니다. 만약에 한 번만 더 핵실험을 풍계리에서 한다면 풍계산이 무너질 것이고 그 지하에 있던 방사능 오염물질이 대기권으로 분출이 돼서 엄청난 재앙이 올 것이다. 여기에 대해서 현장에 있던 북한 측 인사들이 어떻게 반응했는지는 알려지지 않았습니다만, 어, 그로부터 이틀 뒤였죠. 구월 이십이일 리용호 북한 외무상 어, 미국에서 이런 이야기 했습니다. 우리 수소탄 핵실험 태평양상에서 할 것이다. 당시에는 돌발 발언이라고 모두들 이야기를 했었는데요. 아마도 중국의 이런 경고가 그런 어떤 영향을, 그런 발언에 영향을 미쳤는 게 아닌가 이런 해석도 나오고 있습니다.
자, 중국의 경고였는데 이번엔 미국 쪽 얘기를 들어볼까요? 한반도 전쟁이 다시 나면 몇 명이 희생된다, 이런 구체적인 분석을 미국 쪽에서 내놨다고요.
네, 그렇습니다. 미 의회의 초당적 연구기관인 씨알에스에서 육십이 페이지 보고서에 이렇게 이야기를 했죠. 최대, 며칠 내에 최대 삼십만 명이 희생될 수도 있다. 이것은요, 핵실험, 핵 공격을 하지 않았을 때를 상정한 건데요. 천 앵커에게 한번 물어보죠. 만약에 핵무기를 쓰지 않는다면 어떤 위력으로 북한이 이런 살상을 감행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시나요?
우리가 보통 이 많이 무기가 차이가 나는 쪽이 이제 포 아니겠습니까? 방사포로 먼저 공격을 하겠다는 게 아마 북한의 속내가 아닐까 싶은데요.
네, 정확히 말하면 디엠지 북쪽에 전진 배치되어 있는 자주포와 방사포입니다. 무려 일 분에 일만 발 발사가 가능하기 때문인데요. 최소 삼만 명, 최대 삼십만 명까지 희생이 가능하다는 이 분석, 정말 상상하기도 싫고 또 그 가능성 역시 희박하다고 알려져 있지만 이런 분석들이 조금씩 나오고 있는 것 의미심장하고 또 예의주시해야 될 부분이라고 생각하고요. 뉴욕타임스에서는 또 이런 보도가 나왔습니다. 한국과 일본 자체 핵무장 논의가 시작되고 있다. 왜냐하면 북한이 미사일을 발사할 경우에 그것을 미국으로 쏘아 올릴 경우에 한국이나 일본에 대한 방위 어떤 의지가 좀 미국이 약화되지 않을까라는 그런 우려가 나오고 있기 때문이라고 하는데요. 불과 일주일 뒤면 아시아 순방, 트럼프의 아시아 순방이 시작되죠. 트럼프 대통령이 한국, 일본, 중국 정상들과 이야기 나눠야 할 부분이 참 많을 것 같습니다. 지금까지 국제부였습니다.
네, 김정은이 요새 도발보다는 민생을 더 신경 쓰고 있는 것 같습니다. 그 속내를 좀 짚어봐야 할 것 같습니다. 한옥정 탈북 가수 모셨습니다. 안녕하십니까?
안녕하세요.
자, 김정은이 주말에 화장품 공장에 갔나 봅니다.
네.
과거에는 화장품 좀 수준이 떨어진다고 해서 바르기만 하면 뭐 비만 맑고 눈물만 흘려도 뭐 너구리처럼 번진다고 했는데 어제 좀 칭찬을 했나 보더라고요.
네. 그러니까 저도 그 칭찬을 하는 거 보면서 좀 놀랐어요.
예.
네, 어떻게 갑자기 바뀔 수가 있을까?
네.
근데 그럴 수밖에 없는 게 북한은 일단 그 김정은이 뭔가 화를 내고 이거 정말 나쁘다라고 얘기를 하면 그 다 뒤집어지는 거예요.
아, 고쳐야 되는군요, 무조건.
무조건 어떻게 하나 그거 고쳐야 되는 거예요. 돈이 얼마가 들어갔던지 간에 무조건 고쳐야 되는 거고, 그러다 보니까 많이 바뀌고, 또 요새 그 화장품 여자들은 보면 내용물도 중요하지만 케이스에 많이 민감하고 디자인에 많이 민감하잖아요.
예. 음. 그렇죠. 예.
그래서 요새 북한 화장품들을 보면 디자인에도 굉장히 많이 신경을 쓴 것 같고, 케이스든지 그리고 또 종류도 여러 가지 다양하게 나와 있는 것 같더라고요.
음.
그러니까 아무래도 좀 칭찬을 많이 한 것 같습니다.
네. 예. 알겠습니다.
네.
자, 조선중앙티비에 나왔던 육성을 한번 좀 들어보시겠습니다.
평양 화장품 공장에서 생산하고 있는 화장품들의 가지수도 많고 질도 좋을 뿐만 아니라 용기의 모양은 물론 포장박들도 참 곱다고 못내 기뻐하시면서 보다 아름다워지려는 여성들의 꿈을 실현시켜줄 수 있게 되었다고.
어제 화장품 공장에는 이제 부인 이설주와 여동생 김여정이 함께 했습니다.
네.
과거엔 둘이 같은 장소에 모이는 게 좀 드물었는데, 왜냐면 이게 신우 올케 사이잖아요.
<laughs>
<laughs> 이게 사이가 안 좋을 수도 있는데, 요새, 요새는 같이 다니는 경우가 많이 있더라고요. 사진도 좀 찍고.
그러니까 보면 신의 얼케 사이보다는 북한은 철저하게 아, 김정은 그 부인 그 범접할 수 없는 거죠.
네. 네.
네, 그리고 또 아, 신의 얼케 사이라기보다는 이제 여자들의 화장품에 대한 민감한 부분을 하다 보니까 같은 공통점이 있잖아요. 같은 여자라는 부분에 대해서. 그리고 아무래도 보면서 그 디테일한 그런 그 화장품들의 모습 보면서 같이 만든 합작품이 아닐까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.
<laughs> 예. 네.
그리고 또 요새 북한 화장품들 보면 우리 외국 브랜드 화장품이나 한국 브랜드 화장품을 되게 뭐, 예, 모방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.
모방. 예, 예.
그래서 그런 거 보면서 그래, 뭐 북한이니까 <laughs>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.
<laughs> 예. 뭐, 예, 뭐, 우리가 특허 이런 걸 따지진 않습니다만.
그죠, 네.
보면 요즘에 이설주가 어제 그 사진에 찍힌 걸 보면 땡땡이 그 원피스를 입고 나왔는데 굉장히 좀 이례적이더라고요.
네.
보통 그래도 보면 색깔은 좀 화려하게 입었어도 저렇게 무늬가 왕창 들어간 것들은 좀 본 적이 좀 드문 것 같은데 어떻게 보셨어요?
어, 저는 예, 항상 리설주 옷 보면서 어, 역시 퍼스트레이디 <laughs> 정말 그 옷에 되게 많이 신경을 쓰고 그만큼 여성들에 대한 일단 리설주가 입고 나왔으면 저것이 또 유행이 되는 거예요.
예. 예.
그래서 모든 유행을 좌우지하고 또 이런 옷차림도 이런 거 보면서 좀 많이 세련돼졌다.
예.
좀 옛날에는 좀 가벼운 모습이 있었다면 지금은 조금 그 묵직한 그런 안정적인 모습을 보여주기 위해서 저렇게 옷을 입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.
네, 그렇죠. 음. 그렇군요.
네.
왼쪽에 있, 있을 때만 해도 조금, 조금 촌스럽다. 지금 화면에 지금 나가는 거 보면 노란색 옷에 위에 이렇게 겉옷을 입은 게 저 보면 조금 뭐 폄하해서 죄송합니다만 좀 촌스럽다고 생각하는데 어제 입었던 옷과는 좀 많이 좀 대비가 좀 되는 것 같습니다.
그죠. <laughs> 네. 네.
자, 김정은이 어저께 그 꼭 이렇게 어디를 가면 단체 사진을 찍잖아요.
그렇죠.
근데 단체 사진이 진짜 열 명, 이십 명 나오는 게 아니고 정말 몇백 명 단위예요. 지금 화면에 나올 텐데 저희가 한번 세봤습니다.
어.
육백세 명이에요. 육백세 명을 저렇게 한 컷에 넣고 다 찍었어요.
네.
김정은도 나오고 저기 들어가는 건 저분들한테는 가문의 영광인가요?
그렇죠. 저 멋있는 행사라고 북한에서는 얘기를 하는데 저 중에서도 사진 찍을 때도 있고 못 찍을 때도 있어요.
아, 그래요?
여기서 상황에 따라 바뀌는데 저렇게 사진을 찍었다 그러면 가보처럼 우리가 예, 집에다가 김일성과 김정일 사진 넣고 자기 그 사진, 기념사진 촬영했던 그걸 이렇게 다 갖다가 넣으면서 와, 나는 일 호 사진을 찍은 사람이야.
가보처럼.
그 일 호 사진이라고 얘기를 하거든요.
아, 아, 둘이 있는 것도 아니고 저렇게 많이 육백 명 중에 한 명인데도 일 호 사진이라고 하는 거예요?
그러면 그쵸. 그 일 호 사진인데 저 일 호 사진을 찍으려고 했다가 저기 그 다 철근 구조물로 돼가지고 다 탑을 세워놨어요.
아, 저 뒤에 다 탑이군요.
네. 저게 한번 무너져가지고 엄청나게 많은 사상자가 생겼던 적도 있어요.
아, 그래요?
네. 근데 어, 저 김정은이 몇 시에 여기를 온다 하면 저 사람들은 미리 준비를 해가지고 저기 다 서서 한 시간 이상을 막 기다릴 때도 있어요.
아, 그렇겠네요.
네. 그래서 딱 기다렸다가 온다 그러면 가운데 이 사람들만 딱 넣고 사진을 컷하고 빠지는 거죠.
그렇겠네요. 예. 그렇군요.
네.
하긴 보니까 아까 저 뒤에 보니까 뭔가 단을 세워놨긴 했는데 한 줄에 뭐 한 칠팔십 명씩 서 있으면 무너질 만도 하겠어요.
네. 저 감당 안 돼가지고 무너지는 경우가 많다고 합니다.
예.
네.
북한에서 아파트도 무너졌는데 사진 찍다가 저게 무너지면 큰 사상자 날 것 같은데 지금 사진, 사진에서 보면 아니 부인 이설주는 이렇게 똑바로 차를 타고 있는데 옆에 웬 여성이 김정은 팔짱을 착 끼고 있어요.
네.
저분은 음. 저기 책임자인가 보죠?
<laughs> 그렇죠. 그러니까 저거는 저래도 되는 거예요.
아,
네, 장군님, 그러니까 그, 그만큼 장군님 정말 뵙고 싶었습니다라는, 아니, 그러니까 저 사람이 말이 그러는 거예요.
장군님이라고 하지 마시고요. 우리 장군님 아니고, 예, 예. 예. 예.
뵙고 싶었습니다. 뭐 이런 걸로 해가지고 그만큼 존경한다는 뜻을 이렇게 많이 표현하는 그런 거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는 거죠.
아, 예. 어쨌든 유명한 화장품을 만들어서 북한 사람들한테 아마 또 칭찬을 좀 들을 것 같은데 음. 과거에 이제 탈북 여성들이 저희 이제 방송에 나와서 음. 화장품에 대해서 불만을 많이 토로한 적이 있습니다. 그 영상 한번 보시겠습니다.
이거 북한 제 삐아수예요, 이거에.
어, 그 뭐예요?
어. 북한 삐아수 내가 글리세린에다가 분가루를 섞어서 하는데 여긴 글리세린이 좀 부족해서 북한에서도 머리기름으로 만들거든요.
글리세린 뭐예요?
북한 분이나 이런 거는 정말 거의 밀가루나 똑같아요. 막 이렇게 바르면은 정말 목이 진짜 새까맣고요. 얼굴은 정말 하얗게 뜨거든요. 차라리 안 하면 더 예쁠 텐데 저 왜 했지 막.
아, 화장 안 하면 예쁠 텐데 진짜 그래요?
아니, 예, 정말 저희는 근데 옛날에 그냥 얼굴이 피부가 하얗면 이쁜 줄 알고, 그리고 또 화장품을 많이 팔지 않기 때문에 우리가 옛날에 썼던 된머리 기름이라고 해가지고 그 글리세린 거기다가 정말로 분가루를 섞어가지고 바르기도 했고, 연지가 없어가지고 이 립스틱이 없어가지고 어, 정말 도랑을 해가지고 <laughs> 바른 적도 있고 뭐 이렇게 여러 가지를 했었는데, 저 화장하는 것도 시대에 따라 가지고 많이 바뀌었는데 어, 그러다 보니까 이게 안전성 문제가 많이 문제가 됩니다.
옛날엔 그랬어요? 그랬죠, 예. 아, 아, 네. 예. 그랬군요. 그랬군요.
예.
예. 저런 것 때문에 뭐 죽을 것 같지는 않다 하더라도, 자, 북한 주민들을 화장품 하나도 제, 제대로 바르지 못하는 그런 사, 사정이라는 거 여러분 좀 아셨으면 좋겠고, 저 뒤에 가려진 김정은의 속내는 분명히 도발일 겁니다. 우리가 저 화장품 가고 신발 가게 가는 김정은의 그 속모, 속내에 속아서는 좀 안 될 것 같습니다. 일단 그 얘기 먼저 해드렸습니다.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.
감사합니다.
구월 이십이일 리영호 북한 외무상 어, 미국에서 이런 이야기 했습니다. 우리 수소탄 핵실험 태평양상에서 할 것이다. 당시에는 돌발 발언이라고 모두들 이야기를 했었는데요. 아마도 중국의 이런 경고가 그런 어떤 영향을, 그런 발언에 영향을 미쳤는 게 아닌가 이런 해석도 나오고 있습니다.
자, 중국의 경고였는데 이번엔 미국 쪽 얘기를 들어볼까요? 한반도 전쟁이 다시 나면 몇 명이 희생된다. 이런 구체적인 분석을 미국 쪽에서 내놨다고요.
네, 그렇습니다. 미 의회의 초당적 연구기관인 씨알에스에서 육십이 페이지 보고서에 이렇게 이야기를 했죠. 최대, 며칠 내에 최대 삼십만 명이 희생될 수도 있다. 이것은요, 핵실험, 핵 공격을 하지 않았을 때를 상정한 건데요. 천 앵커에게 한번 물어보죠. 만약에 핵무기를 쓰지 않는다면 어떤 위력으로 북한이 이런 살상을 감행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시나요?
우리가 보통 이 많이 무기가 차이가 나는 쪽이 이제 포 아니겠습니까? 방사포로 먼저 공격을 하겠다는 게 아마 북한의 속내가 아닙니다. 북한은 지금까지 총 여섯 번의 핵실험을 감행했었습니다. 앞으로 한 번만 더 하더라도 큰 재앙이 올 것이라는 경고가 나오고 있습니다. 또 한반도 전쟁이 다시 난다면 구체적으로 얼마나 많은 희생을 치러야 할까요?
네, 국제부 연결합니다. 김정환 기자.
네, 국제부입니다.
네, 북한 풍계리에서 또 핵실험하면 그 방사능 분출이 우려된다 이런 경고가 나왔다면서요.
네, 맞습니다. 지난 구월 이십일이었죠. 베이징을 찾은 북한 지질학자들에게 중국 지질학자들이 이렇게 경고했다는 겁니다. 이때가 아마 육 차 핵실험이 일어난 지 불과 십칠 일 뒤였는데요. 분위기 상당히 험악했을 것 같습니다. 중국 지질학자들 이렇게 얘기했다고 합니다. 만약에 한 번만 더 핵실험을 풍계리에서 한다면 풍계산이 무너질 것이고 그 지하에 있던 방사능 오염물질이 대기권으로 분출이 돼서 엄청난 재앙이 올 것이다. 여기에 대해서 현장에 있던 북한 측 인사들이 어떻게 반응했는지는 알려지지 않았습니다만, 어, 그로부터 이틀 뒤였죠.
있는 것 같더라고요. 그러니까 아무래도 좀 칭찬을 많이 한 것 같습니다.
네. 예.
네.
자, 조선중앙티비에 나왔던 육성을 한번 좀 들어보시겠습니다.
평양 화장품 공장에서 생산하고 있는 화장품들의 가지수도 많고 질도 좋을 뿐만 아니라 용기의 모양은 물론 포장박들도 참 곱다고 못내 기뻐하시면서 보다 아름다워지려는 여성들의 꿈을 실현시켜줄 수 있게 되었다고.
어제 화장품 공장에는 이제 부인 이설주와 여동생 김여정이 함께했습니다.
네.
과거엔 둘이 같은 장소에 모이는 게 좀 드물었는데, 왜냐면 이게 신우 올케 사이잖아요. <laughs> 이게 사이가 안 좋을 수도 있는데 요새, 요새는 같이 다니는 경우가 많이 있더라고요. 사진도 좀 찍고.
그러니까 보면 신의 올케 사이보다는 북한은 철저하게 아, 김정은 그 부인, 그 범접할 수 없는 거죠.
네. 네.
네, 그리고 또 아, 신의 올케 사이라기보다는 이제 여자들의 화장품에 대한 민감한 부분을.
아닐까 싶은데요.
네, 정확히 말하면 디엠지 북쪽에 전진 배치되어 있는 자주포와 방사포입니다. 무려 일 분에 일만 발 발사가 가능하기 때문인데요. 최소 삼만 명, 최대 삼십만 명까지 희생이 가능하다는 이 분석, 정말 상상하기도 싫고 또 그 가능성 역시 희박하다고 알려져 있지만 이런 분석들이 조금씩 나오고 있는 것 의미심장하고 또 예의주시해야 될 부분이라고 생각하고요. 뉴욕타임스에서는 또 이런 보도가 나왔습니다. 한국과 일본 자체 핵무장 논의가 시작되고 있다. 왜냐하면 북한이 미사일을 발사할 경우에 그것을 미국으로 쏘아 올릴 경우에 한국이나 일본에 대한 방위 어떤 의지가 좀 미국이 약화되지 않을까라는 그런 우려가 나오고 있기 때문이라고 하는데요. 불과 일주일 뒤면 아시아 순방, 트럼프의 아시아 순방이 시작되죠. 트럼프 대통령이 한국, 일본, 중국 정상들과 이야기 나눠야 할 부분이 참 많을 것 같습니다. 지금까지 국제부였습니다.
네, 김정은이 요새 도발보다는 민생을 더 신경 쓰고 있는 것 같습니다. 그 속내를 좀 짚어봐야 할 것 같습니다. 한옥정 탈북 가수 모셨습니다. 안녕하십니까?
안녕하세요.
자, 김정은이 주말에 화장품 공장에 갔나 봅니다.
네.
과거에는 화장품 좀 수준이 떨어진다고 해서 바르기만 하면 뭐 비만 맑고 눈물만 흘려도 뭐 너구리처럼 번진다고 했는데 어제 좀 칭찬을 했나 보더라고요.
네. 그러니까 저도 그 칭찬을 하는 거 보면서 좀 놀랐어요.
예.
네, 어떻게 갑자기 바뀔 수가 있을까?
네.
근데 그럴 수밖에 없는 게 북한은 일단 그 김정은이 뭔가 화를 내고 이거 정말 나쁘다라고 얘기를 하면 그거 다 뒤집어지는 거예요.
아, 고쳐야 되는군요, 무조건.
무조건 어떻게 하나 그거 고쳐야 되는 거예요. 돈이 얼마가 들어갔던지 간에 무조건 고쳐야 되는 거고, 그러다 보니까 많이 바뀌고, 또 요새 그 화장품 여자들은 보면 내용물도 중요하지만 케이스에 많이 민감하고 디자인에 많이 민감하잖아요.
예. 음. 그렇죠. 예.
그래서 요새 북한 화장품들을 보면 디자인에도 굉장히 많이 신경을 쓴 것 같고, 케이스든지 그리고 또 종류도 여러 가지 다양하게 나와 있는.
음.